내가 원하는 건 그런 승리가 아니야. 노란색의 마법사는 너 혼자 왔나? 분홍색의 마법사는 내가 그렇게 만든 게 아니야. 오, 노란색의 마법사야. 네가 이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었을 줄이야. 생각지도 못한 수확이로군. 오자우 자자드! 가르쳐주지. 분홍색 마법사의 피를 빨아 흡혈귀로 만든 것은 지하명부의 스파이 반큐리어다. 반큐리어를 쓰러뜨리면 분홍색의 마법사는 원래대로 돌아온다.
뭐라고?
영원히 형제를 잃을 것인지 다시 다섯 색깔을 되찾을 것인지 조금 더 지켜보고 싶어졌다. 우자, 우주라. 다섯 색의 마법사들이여, 반큐리어를 그렇게 쉽게 쓰러뜨리다니. 그게 바로 내가 기다리고 있었던 힘이다. 이제 싸울 때가 왔다. 진짜 힘을 보여라. 우자, 우자, 우루짱가. 마신 합체, 우루카이저. 이것이 너희들의 진짜 실력은 아니겠지. 어링자베리, 마도배기.